예, 하나님 말씀 봅니다. 예레미야애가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성도님과 함께 나눌 때 계신 곳에서 주님이 새롭게 하신 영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아신 대로 이스라엘이 원래 통일 이스라엘이었는데 솔로몬 이후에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고 세월이 흐르면서 하나님을 떠난 그 결과로 엄청난 민족적 비극을 맞기 시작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하고 남유다도 바빌로니아 거대한 제국의 포로가 돼서 수많은 고통을 겪는 그런 시간을 지나게 됩니다. 그때 이 남유다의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가는 그 시간에 예루살렘 고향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둘의 운명이 극명하게 갈려 다 이제 망한 건데, 그래도 포로로 잡혀가서 포로지만 그 바벨론 나라의 그 땅에서 나름대로 먹고 살고 지내기에는 큰 어려움이 없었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고요. 예루살렘 고향에 남았던 사람들은 그 모든 침략자들의 그 모든 그 억압을 그대로 몸으로 받아내고 삶으로 받아내야만 했기 때문에 훨씬 더 고난이 심했습니다. 바로 이 남은 자들, 포로로 끌려간 자들 말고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는 걸 보고 그 삶의 터전에서 남아있던 그 자들, 그 사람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삶으로 겪었던 그 엄청난 고난의 그 시간이 너무너무 견딜 수 없어서 이걸 탄식으로 슬픈 노래로 풀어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나름대로 일지에 적어놔 오늘은 이러이러 힘들었다, 눈물의 일기를 썼고 바로 예레미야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쓴 그 글이 남아서 우리에게 예레미야 슬픈 노래라는 예레미야 애가라는 책으로 전해집니다. 예레미야 애가라는 책이 그 시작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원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How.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즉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들에게 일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인 유다 민족이 이렇게 처참한 처지로 비참하게 떨어질 수 있을까? 그거예요. 원인은 있지만 당하는 입장에서는 이유를 자꾸 하지 않겠어요? 그 어떤 인간의 말로도 이들을 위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어떤 인간의 수단과 방법과 능력으로도 이들을 건져낼 수가 없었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 함께 남았던 모든 그 사람들과 함께 눈물로 탄식을 했습니다. 이 예레미야가 총 다섯 장으로 되어 있는데 삼 장을 제외하고는 각 장이 이십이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십이 절이 각각 재밌는 그런 이스라엘 그 문화의 그런 독특한 문화의 그, 그 서체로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알파벳 스물두 개인데 예를 들면 일 절은 첫 번째 알파벳 알레프로, 이 절은 뭐 베드로, 그 다음 마지막은 타브라인데 그렇게 일 절, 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히브리 알파벳 첫 자를 따서 각 절을 써내려갔습니다. 근데 삼 장은 총 육십육 절이거든요. 근데 삼 절을 한 묶음 묶어서 알파벳 첫 자, 그 다음 삼 절은 두 번째 자, 이렇게 해서 알파벳이 쭉 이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드리는 마지막 오 장은요, 이게 순서로 되어 있지 않아요. 이게 그냥 순서도 되지 않았구나 한 게 아니라 너무 정황이 없고 너무 슬프고 너무 힘드니까 이 정신이 없는 거예요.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그 당시 상황이 혼돈스럽고 힘들었고 어려웠다. 그것을 짐작하게 해주는 게 바로 오 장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의 눈물은 그냥 눈물이 아니라 피눈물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당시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일들이 실제 일어났어요. 이에 대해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들어보세요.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바빌로니아의 침공을 받아 예루살렘이 철저히 무너내리는 그 당시에 가뭄으로 인해 극심한 기근이 그들을 찾아왔습니다. 먹을 양식조차도 구할 수가 없어서 성 밖에서 도움이 와야 되는데 딱 막고 있으니까 굶어 죽는 것밖에 없어요. 정말 그래서 아이들을 삶아 먹었는데 정말 그런 일이 있었을까? 정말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요, 아이를 삶아 먹은 사람들이 아주 못된 엄마, 아주 나쁜 어떤 악한 그런 어른들이 아니라 자비로운 부녀라고 했다는 게 충격적입니다. 착하고 긍휼이 많은 여인들이었는데 너무 배고프니까 아이를 삶아 먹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오랫동안 이어지면서 예루살렘 바빌로니아의 군대의 발에 철저하게 짓밟혀버립니다. 이로 인해 지난날 좋았던 시절이 생각조차 나지 않는 거예요. 당시의 사회 분위기를 오늘 본문 시작인 십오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착한 여인들까지도 할 수 없이 너무 배고프니까 아이들을 삶아먹는 그런 지경까지 갔으니까 이 사람들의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 사는 꼴이 아닌 거예요. 사람이 살지만 사람이 사는 게 아닌 거예요. 짐승보다 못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아침에 눈을 떠서 맞는 하루 뭐 하나 기뻐할 수 있는 도저히 보이지 않는 겁니다. 지난 시절 추수 때 풍요로움이 있었지만 그때 춤을 덩실덩 췄거든요. 그 기억에도 없습니다. 그쳤다는 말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면 절망이 가득 찬 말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살면서 기쁨이 그칠 때가 있거든요. 맨날 기쁜 날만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지나면 다시 기쁜 날이 오겠지. 또 그런 게 인생이니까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쳤다는 이 말의 뜻은요, 이제 이것으로 너의 기쁨 끝! 더 이상 기쁨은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절대 절망을 담고 있는 말입니다. 변했다는 말도 같은 강도를 지닌 말이에요. 춤추듯 즐거운 시절이 잠시 슬픔으로 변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저수지물이 완전히 빠져나간 걸 보신 적 있으시죠? 그렇듯이 춤이 슬픔으로 완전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즐거운 시절을 다시는 기대할 수 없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슬픔 속에서 사라져버리는 민족의 운명이 당시 유다 백성 그렇게 살다가 가정도 끝나고 개인도 끝나고 나라도 이제 끝, 끝장이다 이거예요.
즉 이들의 운명은 이미 예견된 대로 수순에 따라 착착착 진행되고 있었더란 말입니다. 이런 운명의 시간들이 흘러가는 중에 이들은 아침에 눈을 떠서 맞는 하루를 눈물로 시작해서 눈물로 지새다가 눈물로 마쳤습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 실시간으로 보고 듣고 경험했던 예레미야 이렇게 통곡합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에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그런데 이렇게 부르짖은 예레미야의 탄식 왠지 힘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시편 팔십구 편 오십 절 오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옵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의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악인에게서 말할 수 없는 비방을 받고 참으로 하나님을 잘 살아가는 의인이 원망하는 탄식의 기도가 바로 이겁니다. 그러게 이 탄원은 내가 아무 잘못도 없는 나름대로 살아왔는데 너무 억울하니까 그 탄식은 정말 힘이 있어요. 여러분, 이 마음이 깨끗하면요, 그 기도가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의 탄식은요, 당시 유다 백성들의 죄로 인해서 당한 처참한 수치와 모욕이었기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속된 말로 죄인이 무슨 말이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죽게 생겼으니 부르짖어야 되는데 잔짓을 생각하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그냥 탄식만 눈물로 지내는 거예요. 오 장 일 절 다시 불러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왜 그러는지는 알고 있으니까. 예레미야 유다 백성들이 왜 이런 처참한 고통 효도하게 되는지 이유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부르 힘이 없으니까 눈물로 그냥 그걸 대신하는 거예요. 이걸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이에요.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보세요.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라는 표현이 와 닿습니다. 예레미야 당시 유다 백성들의 뿌리 깊은 죄악삼과 분명 거리가 멀었던 하나님의 신실한 선지자였습니다. 엮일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유다 백성들의 죄악과 스스로 엮입니다. 같이 멍에를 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범죄라고 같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고백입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의 죄와 악의 물결에 선을 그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거리를 두잖아요.
나는 너희들과 달라. 그러면서 종말, 말사람 말을 입에 올리면서 자기들만 뭐 별천지로 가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그거 원치도 않고 그렇게 될 리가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세상 속으로 보낸 것이 아니라는 것, 이걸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진정 거룩한 사람은요, 세상 속에서 때묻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거룩이 세상의 때를 능히 씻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자신 없기 때문에 그렇게 세상에 등을 지는 거예요. 저주를 퍼붓는 거예요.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은 이 말씀의 의미를 정말 잘 깨달아야 돼요. 바로 이겁니다. 너희 거룩으로 들어가서 세상의 때를 씻어내라는 거죠. 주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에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제사장 나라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머리에 쓴 왕관 당연히 빼앗기죠. 자격이 없는데 그런 수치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죄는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슬프게 합니다. 자존감을 여지없이 무너뜨립니다. 우리 모든 영화를 깡그리 빼앗아갑니다. 이렇게 탄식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었는데 내가 어쩌자고 또 이런 죄에 넘어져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가. 당시 유다 백성들이 이거에 몇백만 배 강도로 이렇게 탄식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의 눈들이 어두우며 죄로 인해 기쁨이 그치고 춤이 변해 슬픔이 되었을 때 유다 백성은 안으로 겪는 극심한 고통을 말해줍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을 참으로 피곤하게 합니다. 열심히 노동해서 이 피곤한 게 아니라 떳떳하지 못하니까 마음이 피곤한 거예요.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합니다. 마음이 피곤하다는 표현이 참 재미있어요. 마음에 병이 들었다는 겁니다. 모든 병은 마음에서 나온다고 하는 말 결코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마음의 병이 깊이 들면요, 몸 몸의 기능이 약화됩니다. 가장 영향을 먼저 받는 것이 눈입니다. 눈이 제일 영향을 받아요. 그 다음에 치아도 그렇고 다른 장기 기능 그렇고요. 이십팔 절을 봅니다. 시온산이 황폐하여 여우가 그 안에서 놉니다. 죄로 인해 기쁨이 그치고 춤이 변하여 슬픔이 되었을 때 유다 백 이제는 밖으로 겪는 고통을 말합니다. 오랫동안 멈출 줄 모르던 유다 백성들의 죄의 결과가 이제 총체적으로 현실로 나타나는 거예요. 뭐 괜찮, 마음이 좀 그러면 그래도 뭐 환경은 나아지겠지. 이제 그게 아니라 완판이 총체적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환경의 위기라는 게 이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거든요. 오랫동안 우리의 인간의 무지와 탐욕들이 쌓여서 자연을 훼손하고 잘 보지 않은 결과 얼마나 우리가 느끼지, 기후변화 느끼잖아요. 지금 여름인데도 이게 선선하고 더워도 더운 게 아니고 이게 다 우리가 뿌린 씨앗이란 말이에요.
산이 황폐하여 여우 등 들짐승들이 마구 뛰는 예루살렘이 돼버린 거예요. 유다 백성들의 뿌리 깊은 죄악의 결과 이제는 밖으로 자연 환경 이 피조물에 나타난 겁니다. 로마서 피조물 우리와 함께 탄식한다 그랬거든요. 우리도 죄로 탄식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지어가는 짐 중에 제일 무거운 짐이 바로 죄의 짐입니다. 경제의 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죄의 짐, 안의 짐이 무거우면 견디지 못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죄의 결말에 선언합니다. 왜? 그걸 벗어야 되니까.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 그러므로 죄가 우리를 무게로 누를 정도까지 방치하면 안 됩니다. 작은 것들은 그냥 방치해두고 해결하지 않으면 나를 평생 괴롭힙니다. 나와 너 우리가 죄에 대해 강력한 거룩의 공동전선을 형성해야 됩니다. 그냥 방치하면 나도 망하고 너도 망하고 우리도 망하고 나라도 망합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그러기에 악은 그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당시 이런 유다 백성 상황을 보면 죄인에게 내려진 사형 선고와 진배 없었습니다. 어디를 보더라도 구원의 여망이 없습니다. 소망 제로이고요. 이 처참한 상황에도 예레미야는 크게 탄식합니다. 절망의 탄식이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보지만 눈에 들어온 상황 여전히 변한 게 없으니까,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니까 아예 노골적으로 탄식을 내뱉어버려요. 오늘 보면 마지막이에요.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나이다. 예레미야 절망의 탄식, 이유 있는 탄식입니다. 왜? 하나님이 버리셨기에 절망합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기에 절망합니다. 살면서 사람에게 버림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건 뭐 큰 문제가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면 이게 큰일인 겁니다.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진노가 아무리 커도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를 이기지 못하면 사람 화하고 이게 뭐 화를 내고 막 그러지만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나가면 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는 멈출 줄 모르는 불로 모든 걸 사르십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크게 진노하셨다는 거예요. 절대 절망이죠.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다시 탄식해요. 오늘 보면 이십 절이에요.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높이며 인정하는 말로 선포하는 게 바로 오늘 십구 절이에요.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절대 절망, 절대 위기 속에서 예레미야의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과 탁월한 지혜가 돋보이는 대목입니다.
십구 절에는 영원하신 하나님, 대대로 이어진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라고 막 찬양해요. 그 와중에 그럴 겨를이 없는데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 절에서는 그런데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렵니까? 우리처럼 오래 버려두시렵니까? 라고 탄식합니다. 이 두 절의 말씀 속에 하나님을 향한 예레미야의 간절한 간구가 압축되어 녹아 있습니다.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즉 이런 간구예요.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신 하나님, 당신이 영원하신 것처럼 우리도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존재임을 믿습니다. 그렇게 지으셨으니까 지금은 아직 꼴이 말이 아니더라도 당신의 보좌가 대대로 이루듯이 우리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왕관을 씌우시고 영광의 보좌에 앉혀주신 것을 믿습니다. 노를 영원히 품지 않으시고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악을 멀리 옮겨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진토에 불과하지만 하나님 당신의 형상과 성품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기가 막힌 간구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들어보세요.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주 담대하면서도 순서에 정확하게 입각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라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당신께로 돌아가고 싶은데 당신께로 돌아갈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그 시작은 언제나 하나님이 간섭하셔야만 가능합니다. 여기서 회개의 핵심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회개 돌이킨다는 거죠. 죄에서 돌이키고 탐욕에서 돌이키고 잘못된 게 돌이키는 게 회개인데요. 이를 위한 이를 위한 이 마음밭이 먼저 조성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마음밭 조성이 하나님이 갖고 줘야 그게 그 마음이 든다는 겁니다. 정말이에요. 아시는 죄를 지은 사람 누구나 예외 없이 죄의식을 느낍니다. 아주 흉악한 범죄자도 그 마음에는 그 죄의식이 있어요. 우리가 볼 땐 저런 못된 놈 뉘우치도 않아 아닙니다. 미말이 있어요. 미안한 마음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죄의식이나 미안한 마음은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이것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으면 겉은 나름대로 변한 것처럼 보이지만 속은 여전히 그대로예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마음밭을 안 갈아놨는데 똑같죠. 유다 백성들이 바로 그랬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위치로 가고 더 죄와 악에 대해 담대해졌습니다.
우리 잘 아는 탕자의 고백이 있잖아요. 그것이 진정한 회개의 시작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의 고백이 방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유산을 미리 받아가지고 고향을 떠나 먼 곳에 가서 유산을 다 허비해버린 아주 못된 자식이라고 우리는 그러잖아요. 그에게도 처음엔 죄책감이 찾아와서 사람인데 왜 그 마음이 안 되겠어? 아, 참 내가 잘못했구나. 아버지 형에게 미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으로는 그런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지 못했습니다. 언제 집으로 그의 발걸음을 향했는지 아십니까? 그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 허물과 죄가요, 하나님께 지은 것임을 깨닫는 그 순간에 회개가 시작되는데 그 마음조차도 하나님이 주셔야 가능합니다. 이것을 예레미야가 하나님에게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렇게 그의 기도를 이어갑니다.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조건이 아니라 이게 먼저 선행돼야 되게 가능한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죄와 허물과 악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마음을 찢는다는 것을 쉽게 이렇게 예를 들어봅니다. 살면서 마음이 쓰리고 아픈 경험 다 해보셨죠? 그 경험이 최소 백 배 정도가 돼야 마음을 찢는 그런 고통이 있습니다. 오늘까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나의 죄와 허물에 대해 마음을 찢어본 경험이 얼마나 되시는지요? 이제부터는 나의 죄와 허물에 대해 마음을 찢음, 이렇게 하나님께 먼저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선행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에 또 넘어지고 또 흔들리는 걸 평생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큰 유혹과 시험과 죄에 대해서 두말할 필요가 없어요. 진정 마음을 찢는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당신께 돌아갈 수 있는 생각과 의지와 결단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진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바로 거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새롭게 빚기 시작하십니다. 옛적 정직하고 겸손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던 그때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 새롭게 시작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허물과 죄까지 다 덮어주신 그 놀라운 구속의 은총을 누리고 사는 우리들 아닙니까? 엄청난 특권을 이미 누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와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그럼에도 우리를 오랫동안 힘들게 하고 또 넘어지게 하고 흔들리게 하는 죄와 허물과 유혹, 못된 마음의 그 어떤 그 상태는 무엇입니까? 먼저 내 마음을 찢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간섭해 주십니다. 그리고 백팔십 도 방향을 바꾸어 우리 인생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만들어 주십니다. 어느덧 오래전 옛일이 되어버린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심, 헌신, 사랑을 다시 활활 타오르게 하실 겁니다. 한 번뿐인 인생, 이제 살아갈 날이 훨씬 적습니다. 이제 정말 신앙생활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정말 교회 생활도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어린아이 유치함을 과감히 내어던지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공동체 앞에, 모든 관계 앞에 부끄러움 없는 그런 모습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족하지만 다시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 당신께로 나를 돌이켜 주옵소서 간절히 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사 우리 인생을 다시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시마다 때마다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마음을 물붓듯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딱딱해서 돌아갈 생각도 들지 않고 뉘우칠 생각도 들지 않고 그저 미안하고 그저 죄책감에 빠져 하루가 지나며 오늘은 나아지겠지, 속은 여전히 그대로 우리의 모습을 불쌍히 주시고 하나님 마음을 찢는 그런 심정으로 자그마한 아버지 하나님 그 죄와 유혹에 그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하나님 나를 도와주사 하나님께 돌아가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를 하여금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이게 늘 간구하는 가운데 어제보다 오늘 남은 인생 시간 아버지 정말 새로운 심령으로 새로운 삶의 모습으로 주님을 기뻐하게 하고 사람들 유익을 끼치는 그런 사람, 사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사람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